요즘 미세먼지다 황사다 안 좋은데 바르는 방법에 모닝 루틴에 나이트 루틴에 아, 화장품 업계에서 굉장히 큰 욕을 먹을 수도 있거든. 안녕 동생들, 오늘은 기초 화장품에 대해 팩트체크 해볼 거야. 기초 화장품들은 다들 당연히 좋은 것들을 사용하고 있겠지만 단계도 복잡하고 종류도 너무 많아서 피부 타입에 따라 고민도 많지. 또 바르는 방법에 모닝 루틴에 나이트 루틴에 아, 머리가 다 아프려고 해. 오늘은 그런 고민들 싹 정리해 줄게. 기초 화장품 종류부터 바른 순서, 그리고 이 언니의 기초 루틴까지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봐.
기초 화장품은 많은 종류를 바를수록 좋다?
X, 언니가 정리해 줄게. 기초는 딱 세 가지면 되는 거야. 스킨, 에센스, 크림. 여기에 본인 피부가 지성인 편이면 크림까지는 사용 안 해도 되는 거야. 나머지 오일이나 앰플, 아이크림 등은 기능이 특화되는 거니까 그때부턴 선택사항인 거지. 스킨, 에센스, 크림 이 세 가지는 중요해. 왜 중요한지를 설명해 줄게. 사실 스킨 토너는 세안 후 남는 노폐물을 닦아내는 목적으로 사용하기도 해. 민감하지 않은 피부의 경우 화장솜에 스킨이나 토너를 충분히 적셔 가볍게 닦아내는 삼 차 클렌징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지. 또한 스킨은 세안 후 알칼리화된 피부 피에이치 지수를 빠르게 약산성으로 맞춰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지. 물론 굳이 스킨을 사용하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피부 피에이치 밸런스는 자연스럽게 맞춰지지만 스킨을 사용하면 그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지. 한때 boosting 효과, 시너지 효과 제품이 인기를 끌었던 거 기억해? 스킨은 다음 단계의 제품 흡수를 높이는 boosting 시너지 역할을 하기도 해. 쉽게 예를 들어줄게. 젖은 종이와 마른 종이에 각각 잉크를 떨어뜨려 보면 어느 쪽이 더 빠르게 퍼질까? 당연히 젖은 종이겠지. 피부도 똑같아. 그래서 일부 셀럽 중에서는 화장품을 욕실장에 비치해두고 샤워 후 피부의 수분이 미처 날아가기 전에 화장품을 바른다는 사람도 있으니까 스킨을 이용해 피부를 젖은 상태로 만들어주고 다음 단계 화장품을 사용하면 제품 흡수율을 높일 수가 있는 거지. 두 번째, 에센스, 세럼, concentrate 모두 비슷한 부류야. 계절이나 환경 변화, 컨디션에 따라서 피부 상태가 달라지는 거 알고 있지? 스킨과 크림은 말 그대로 유수분 밸런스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용도라면 에센스는 피부 고민을 위한 케어의 목적으로 사용한다고 할 수 있지.
세 번째 크림은 건성인 동생들에게만 추천해. 크림은 보습을 주고 유분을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 지성인 동생들이 바르면 오히려 피부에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어. 과영양이라고들 하지. 그런 상태가 되면 오히려 먹을 게 많아진 피부의 균들이 잘 살게 되는 거야. 건성 또는 지성이라 하더라도 건조한 겨울이나 반대인 여름 같은 계절에는 크림을 추가하기도 하고 생략하기도 하는 거 알지? 우리 그 정도 센스는 있는 거잖아. 기억해. 스킨, 에센스, 크림. 그거 알고 있어? 언니는 여름엔 스킨, 겨울엔 세럼. 딱 하나만 듬뿍 바르는 기초 루틴이야. 정말 딱 세 개 혹은 두 개까지만 필요하다는 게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닌 거 알겠지? 언니한테 언니 기초 루틴이 자꾸 뭐냐고 물어보는데, 아, 이걸 진짜 얘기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다. 언니는 사실 어, 루틴이라고 할 것까지 없거든. 너무 간단하게 발라. 이걸 언니가 영상을 공개하면 언니가 화장품 업계에서 굉장히 큰 욕을 먹을 수도 있거든. 언니가 언니 기초 루틴을 보여줄게. 잘 봐야 돼. 아주 간단하거든. 언니는 먼저 세안을 하고 난 다음에 물기를 좀 닦은 상태야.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에서 여름에는 딱 한 가지만 발라. 그것도 한 가지를 세 번 정도 레이어링 한다는 거지. 보여줄게. 집에 보면 다들 스킨 있을 거야, 그치? 아주 맑은 스킨 말고 약간의 점도가 있는 스킨을 가지고 언니처럼 따라하면 좋아. 어떻게 하냐면 토너를 손바닥에 충분히 흐를 정도로 충분히 덜어. 이렇게 덜고 난 다음에 그대로 해서 얼굴에 그냥 얹어. 얼굴은 어디까지다? 여기도 얼굴이다. 이렇게 바르고 난 다음 한 오 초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똑같은 양을 또 발라주는 거야. 또 이만큼 해서 그 다음 마지막 한 번 더 또 이만큼 해서 여기까지 충분히 발라. 그리고 난 다음에 토너를 화장솜이나 이런 데 충분히 묻혀서 양쪽에다 붙여. 그리고 언니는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려. 왜냐하면 드라이로 머리를 말리다 보면 발랐던 제품들이 증발하거나 피부가 굉장히 건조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언니는 머리 말릴 때 또 토너를 똑같이 화장솜에 충분히 적셔서 양쪽 광대에 붙이고 난 다음에 헤어 드라이를 하게 되면 드라이가 끝난 다음에도 얼굴이 촉촉하게 유지가 돼서 그 다음 바로 메이크업을 들어갈 수가 있어.
얼굴에 문질러서 바르는 방법 아니면 톡톡 두드리면서 바르는 방법.
둘 다 해야지. 이건 두 가지 방법이 각각 효과나 이유가 달라요. 제품을 바를 때는 먼저 손에 듬뿍 덜어서 얼굴에 잘 문질러 펴준 다음 톡톡톡톡톡 두드리면서 발라주면 돼. 톡톡톡 두드리면 피부 온도가 상승하면서 혈행이 좋아져서 화장품의 흡수율을 높일 수가 있지. 단 여드름이 많은 피부나 민감한 피부는 삼가하는 게 좋겠지? 이때 피부가 강철 피부라면 상관없겠지만 너무 아프게 때리지 말고 압력을 준다는 느낌으로 톡톡톡톡톡 발라야 해. 알겠지?
스킨이나 토너를 팩처럼 사용해도 괜찮다?
세모, 스킨이나 토너를 화장솜에 푹 적셔서 얼굴에 올려놓는 팩 말하는 거지? 왜 세모냐 하면 모든 스킨 토너가 괜찮다고 할 수는 없고 제품 자체가 보습력이 강해야 해. 청량감을 주는 제품은 알코올이 함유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피부를 더욱 건조하게 할 수 있거든. 먼저 화장솜이나 거즈를 물에 적셨다가 꼭 짠 다음 토너 스킨을 충분히 적셔줘. 그리고 진정과 수분이 필요한 부위에 올려두는 거지. 화장솜이 조금 마른 것 같을 때에는 토너를 요런 데다 담았다가 칙칙칙칙 뿌려주면서 마르지 않게 해주는 게 중요해.
나이트 크림을 낮에 발라도 된다?
X. 우리가 모닝 루틴, 나이트 루틴 같은 이야기 많이 하잖아. 나이트 루틴을 위한 크림류는 보통 제형이 무겁고 막을 형성하는 제품인 경우가 많아서 낮에 바르게 되면 오히려 메이크업이 밀리지. 내가 예전에 말했었는데 나이트 루틴 제품류에는 비타민이나 레티노이드, 레티놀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햇빛에 노출이 되는 시간에는 사용하지 않는 게 오히려 좋다. 그리고 요즘 미세먼지다 황사다 안 좋은데 굳이 끈적이는 제품을 왜 낮에 바르려고 하는 건데? 오늘은 기초 화장품과 관련된 팩트체크를 해봤는데 어땠어? 수많은 종류의 기초 제품들, 많은 종류를 쓰는 것보다 확실한 제품으로 기본만 하면 된다는 사실 알았지? 또 가끔 내 기초 루틴을 궁금해하는 댓글들도 있어서 오늘 아예 싹 공개해봤는데 도움이 좀 됐니? 너무 간단하지, 언니 루틴. 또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물어봐. 그럼 다음 주에 또 보자. 안녕!